달쌤.
네?
오늘 첫 손님을 달쌤이랑 치쌤이 하기로 했잖아요.
아, 네.
달쌤이 오늘 비욘세님을 맡아주세요.
지금 파운데이션 만들고 있어요.
달쌤님이 하실 분이 리아노.
리아노?
네, 런던에서 온. 우리 치쌤이 쉘비님을 맡아주시고요. 이번에 좀 둘이 좀 다른 느낌으로 서로 가보자고. 지금 딱 원래 느낌은 리아나고 여기가 딱 쉘비 느낌인데 한번 나는 바꿔서 해봤으면 좋겠어.
Thank you.
오. 완성된 게 아니에요, 지금. 완성된 게 아니에요, 지금. 아, 네. 또 이게. 오! 이걸로 클럽에서 춤춰도 안 지워지실 거예요. 그러면 지금 필요한 게 이게 베이스.
그리고 어딨나?
지금 아, 베이스?
이거 거의 검은색이네. 이거 안 되겠다. 다시 만들어야 되나?
이런 거는 이런 건가? 이런 건가? 이런 건가?
아, 있네. 그럼 괜히 만들고 있었잖아요.
아,
근데 다크톤이 완전 다크톤.
이거의 베이스인 거죠, 지금?
이건 그냥 해봐야지 뭐 어떻게.
베이스인 건가?
아, 여기도 있네. 저 손님, come here please.
<laughs>
Yes.
아, 오케이.
Oh, I trust you. <laughs> One of these songs, like Memory Lane.
근데 저를 어떻게 아세요? 찾아보신 거예요, 진짜?
그 H.O.T 음악을 많이 좋아했어가지고.
아, 진짜로?
네. 최근에 아이돌들도 H.O.T 노래 많이 커버를 해가지고
아,
찾아보게 됐는데 엄청 좋아서.
그렇구나. 우리 노래 아는 노래 뭐 있어요?
당연히 캔디 잘 알고.
캔디를 안다고?
네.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. 지금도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. 약속을 하겠어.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면.
대박!
<laughs>
와.